후에 주가 흐름을 예측하는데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앨버말입니다. 앨버말 같은 경우 올라가다가요, 지금 전 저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월차트, 추차트, 1차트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요, 국내 2차전지 관련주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 월차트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요, 2년 전까지, 아니 1년 전까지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. 국내 2차전지 관련주도 이와 비슷한 양상을 보였는데요. 하락한 것 또한 무시 못합니다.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전 저점에서 지지를 바탕으로 그나마 아랫꼬리 아랫꼬리가 달려갖고 그래도 한번 저점 매수를 들어갈 만한 자리가 됐는데요. 그럼 여기서 미국의 앨버말과 포스코홀딩스의 주가 흐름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뭐 긴 말 필요 없죠? 1차트 기준만 보면 충분합니다. 미국의 앨버말이 가격 조정을 받는 사이요, 포스코홀딩스 또한 하락을 하고 있는데, 여기 보시면 포스코홀딩스 또한 저점에서 지지가 나오고